ssg랜더스 대 키움히어로즈 양 팀의 3연전 마지막 날 경기이자 9차전 경기를 이동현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1번 최지훈을 시작으로 합니다. 2번 박성한, 3번 최정, 4번 에레디아, 5번 한유섬. 선발 투수는 박종훈 투수입니다. 7.77의 평균 자책 7경기 나섰고 1승 3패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2번 리드오프 이용규와 2번 송성문의 테이블 세터, 3번 김혜성, 4번 이주형, 5번 최주환 순의 3, 4, 5 클린업. 마운드엔 2005년생 루키가 선발 투수로 등판했습니다. 전준표 투수고요. 시즌 15경기 2승 2패 5.21의 평균 자책입니다. 2-2 받아 때립니다. 첫 타석 안타. 어제 3안타 2홈런 5타점의 퍼포먼스. 자, 2-1에서 받아 때립니다. 타구는 멀리 높게 담장 너머로. 홈런 공장 오늘도 심상치 않습니다. 2-4후 터진 최정의 안타 그리고 에레디아의 투런포 스코어 2대0. SSG가 기선제압에 성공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2사 후에도 주자가 출루를 했을 때는 언제든지 이 큰 거 한 방을 의도적으로 치는 이 SSG의 중심 타선인데 지금 에레디아 선수 역시도 이 높은 존에 오는 공을 정말 강한 스윙으로 이 고척돔의 가장 먼 곳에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 아니면 도피칭이 아닌 꾸준한 모습을 오늘 경기간 보여줄 수 있을지 싶은데 초구부터 못 맞는 볼. 한 개의 출루를 허용한 박종훈 투수였고요. 주자 뛰었고 타격 1, 2간을 꿰뚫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천천히 이용규는 타구의 위치 확인하면 3루까지. 3구째 다시 당겼습니다.
어우.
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묘한 상황이 발생하네요. 송성문 선수.
자, 바운드가 크다 보니까 송성문 선수가 주루하는 과정에 자연스럽게 몸에 맞을 수밖에 없었고 이렇게 되면서 송성문 선수는 자동 아웃이 되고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처럼 득점권 상황에서는 해결을 해줘야죠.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2루에 무혈 입성하고 있는 김혜성 선수입니다. 몸쪽으로 왔네요. 라인 한쪽 들어왔습니다. 페어가 선언됐고 1루수 고명준이 베이스를 밟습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높게. 중견 최지훈이 이 타구를 잡아내면서 3아웃. 묘한 상황의 연속 박종훈을 상대로 키움이 한 점도 따내지 못했던 1회였습니다. 스트라이크 2 밀었습니다. 3유간을 절묘하게 빠져나갑니다. 왼쪽에 안타. 3루수와 유격수 모두 간발의 차이로 잡을 수 없었던 그야말로 절묘했던 안타였습니다. 자, 이번엔 투의 카운트에서 주자 뛰었고 2루에 쏩니다만 이미 도착해 있습니다. 최지훈의 도루 성공.
자, 풀카운트에서 왼쪽 밀어냈습니다. 좌익수 쪽 처리가 됩니다. 3아웃 잔루 2루. 한 차례 홀드가 있습니다. 9경기 2.53의 평균 자책. 박윤성 투수입니다. 1-2에서 걷어 올렸습니다. 최정의 타구가 왼쪽으로 넘어갔어요. 그대로 고척 담장을 넘깁니다. 최정! 엄청난 활약을 이번 시리즈 어제와 오늘 보여주고 있는 최정입니다. 오늘도 홈런포 가동, 어제 멀티 홈런, 오늘 두 번째 타석 홈런까지 최정입니다.
자, 지금은 확실히 이 투수와 포수의 사인 미스입니다. 앞서서도 몸쪽에 오는 공의 대처가 상당히 빨랐던 최정인데 바깥쪽 투구 이후에 다시 한번 몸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노림수가 좋은 최정 입장에서는 반응 속도가 특히 좋은 몸쪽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큰 홈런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가져가고 있어요.
네. 꽉 찬 카운트 승부. 그러나 바깥쪽에 빠집니다. 볼넷.
그렇죠. 투 스트라이크 잡아놓고 뭐하냐 이러는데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laughs> 네.
네.
몸쪽공 당겼습니다. 한 번 놓쳤고 그러나 이어지는 2루 선택. 1루까지 아웃! 1루 아웃! 느린 장면. 세이프로 바뀌네요. 발이 조금 더 빨랐습니다. 저 있었던 전까지의 모습인데요. 몸에 맞습니다. 2-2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뻗어가는 타구가 중견수 뒤쪽 담장을 직격합니다. 한 명의 주자 최주환이 홈으로, 김웅빈은 3루 도착, 타자 주자는 2루에 한 점을 따라붙기 시작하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득점권 타율 4할 타자 김건희가. SSG도 곧 입대하는 이기순 투수가 마운드 위에 올라왔습니다. 9경기 나서 4.00의 평균 자책. 코스는 바깥쪽 오른쪽 우익수 앞에 안타! 김웅빈이 홈으로 이제는 한 점 차. 김건희는 3루까지 임병욱의 추가 1타점 적시타. 스코어 3대 이제는 키움 히어로즈가 한 점 차까지 따라왔습니다.
자, 앞서 두 개의 슬라이더와는 다르게 지금은 카운트를 잡으러 들어가는 슬라이더가 가운데에 몰리면서
자, 몸쪽에 붙은 공 먹힌 타구가 됐습니다. 애매한 코스로 향하는데 우익수가 내려오면서 이닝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때렸습니다. 힘이 실렸고 우중간 장타성 코스로 연결됐습니다. 선두타자 박성한의 2루타 ssg랜더스 다시 더 멀어질 채비를 박성한으로부터 해내고 있습니다. 리그 홈런 단독 선두의 최정, 초구의 배트가 나왔습니다. 애매하게 가는데 잡을 수 있을지. 글러브 맞고 굴절. 2루 주자 박성한 스타트 3루까지. 아쉬워하는 김영 선수는 뭐 물론 최선을 다한 수비였고 이게 글러브에 맞았기 때문에 더욱더 아쉬움이 클 거예요. 2구째 당긴 타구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3루 주자인 박성한을 홈으로 불러들이는 에레디아의 적시타.
자,
무서운 기세 SSG의 상위 타선입니다.
득점권 상황의 집중력 굉장히 좋은 에레디아 선수인데,
그대로 밀어치면서 좌중간에 떨굽니다. 2루 주자 3루 통과 최정이 홈으로 에레디아는 3루까지 연속 4안타의 SSG. 타선의 응집력을 앞세워서 다시 뺏겼던 두 점을 찾아옵니다. 스코어 5대2. 키움의 마운드에는 베테랑 문성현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23경기 3.91의 평균 자책 3개의 세이브를 따냈던 문성현이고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왼쪽으로 보냈습니다. 좌익수가 잡았고 3루자 출발. 에레디아가 미끄러지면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을 가져오는 하재훈의 희생플라이 1타점과 함께 6대2. 1&2 떨어지는 공 바깥쪽. 방망이가 춤을 춥니다. 스윙 삼진 아웃. 라도 지금 시점에서의 문성현 이 베테랑 투수의 출격, 문성현의 4구 방망이 구심선에서 삼진이 인정됩니다. 하지만 5회 초 석점을 따낸 SSG가 넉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풀카운트 그러나 높게 9구째 벗어납니다. 볼넷 1&2 툭 갖다 밀었습니다. 좌익수 전진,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미트에 담깁니다. 스윙 삼진 아웃. 어제까지 최근 3경기에서 한 개의 안타에 그쳤던 이주영 선수도 헛스윙 유도합니다. 다시 삼진! 상대 4번, 5번 중심 타선 2명의 타자를 삼진으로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 초구를 스트라이크 잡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오늘은 양팀 투수들에게 굉장히 큰 이 포인트예요.
2&2 몸쪽 공 퍼 올렸고 힘을 더 싣지 못하면서 중견수 잡아냅니다. 3아웃. 이기순이 실점 위기를 벗어나면서 어제도 등판을 했던 한두솔 투수였고 5.92의 평균 자책 2개의 홀드가 있는 김건희 선수, 네, 오늘 좋은 활약을 타석에서도 보여주고 있고요. 2구째를 날카롭게 돌렸는데 좌익수. 오! 잡은 이후에 라이트의 방해를 좀 받은 것 같습니다.
지금 가릴 수도 있지만 이제 포구하는 시점에서 순간적으로 이 공이 안 보일 때가 있거든요. 이게 보더라인 투구를 가져가네요.
같은 2구를 공략했고 3루수 최정이 파울 지역에서 담아내고 있습니다. 삼진 잡아냈던 한두솔인데 3구 들어옵니다. 몸쪽 3구 삼진. 한 번의 패전 7홀드 시즌 28경기 4.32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는 올 시즌의 조상우 투수입니다.
군입대를 갔다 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적인 부분이 어떻게 보면 조상우 선수에게 경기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1-2 헛스윙 유도합니다. 삼진 아웃. 그 높이가 상당히 좋았네요. 힘 있는 타자들을 계속 상대합니다. 왼손 좌타자인 한유섬 선수를 상대합니다. 초구의 헛스윙 본다면 기존의 이제 베테랑과 더불어서 3구 칩니다. 삼진. 에레디아와 한유섬을 모두 삼진 처리하고 있습니다. 오, 풀카운트에서 지금 7구 앞선 6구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공은 좀 많이 힘이 들어간 모습이었습니다.
스윙으로 삼진 잡으면 굉장히 기분 좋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힘이 들어가요.
스트라이크 2. 자, 툭 올렸습니다. 정직한 토스 중견수 잡아내면서 3아웃. 조상우가 네 타자를 상대했고 아쉬움으로 남고 있는 가운데 7회는 어떨지. 자, 밀어친 타구 좌익수 앞에 안타를 뽑아내는 이용규입니다. 3구째 다시 왼쪽 코스입니다. 좌익수 하재훈이 잡았습니다. 이닝의 첫 번째 아웃카운트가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아웃. 2구 스윙 인정됩니다. 터치입니다. 1-2. 1-2 바깥쪽 낮게 스트라이크 아웃. SSG의 마무리 투수 문승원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15세이브 시즌 2승 1패 2.52의 평균 자책. 자, 계속 빠른 볼로 가는데 대처를 해냅니다. 3루수 옆을 빼내는 변상권 대타의 안타입니다.
1&2에서 내야에 갇혔습니다. 직접 2루를 찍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만약 오늘 삼성이 패하고 SSG가 승리가 되면 주중 3연전 순위가 바뀔 수도 있는 참 재밌는 시리즈가 될 것 같습니다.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최종 스코어 6대2. 3연전 내내 투타의 우위를 앞세운 SSG가 sweep과 더불어 4연승 질주, 키움 히어로즈는 4연패에 빠집니다.
자, 결국 6월 들어서 살아나고 있는 장타 본능 이 SSG의 타자들이 오늘도 결국 그 초반부터 이 홈런을 만들어내면서 사실 분위기를 확실하게 압도했던 오늘 경기였습니다.